하루는 이웃 나라의 왕이 동굴 근처에 찾아왔어요. 이곳이 그 열한 마리의 백조가 있는 곳이 맞느냐?
예, 맞습니다. 이곳이 바로 소문으로만 듣던 황금 왕관을 쓴 백조가 있는 동굴이옵니다.
폐하 정도의 사냥 실력이라면 백조 열한 마리쯤이야 사냥하고도 남습죠.
아니, 왕은 황금 왕관을 쓴 백조들의 소문을 듣고 사냥을 나온 것이었어요. 이 이야기를 엿듣고 있던 백조들은 놀라서 동굴 뒤로 도망갔어요. 하하하, 내 사냥 실력으로는 못 잡는 동물이 없지. 그럼 어디 한번 백조들을 사냥해볼까? 왕이 신하들과 함께 동굴로 들어갔어요. 하지만 소문으로만 듣던 백조는 온데간데 없고 웬 아름다운 여인이 풀로 옷을 짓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왕과 신하들은 그 모습에 놀라 멍하니 쳐다보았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여인이 어찌 이런 동굴에? 왕은 공주에게 다가갔어요. 그대 이름이 무엇이냐? 하지만 공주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그대는 어디에서 왔느냐? 이번에도 공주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그대는 왜 이런 곳에서 홀로 옷을 짜고 있느냐? 이번에도 공주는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이를 이상하게 여긴 신하가 말했어요.
폐하, 미친 여자가 분명하옵니다. 그런 여자는 내버려두고 다시 돌아가서 백조들이나 찾아보는 게.
하지만 왕은 이미 공주에게 푹 빠졌지요. 왕은 신하의 말을 무시하고는 공주를 왕국으로 데려가 자신의 왕비로 맞이하였어요. 그러나 공주는 왕비가 된 이후에도 하루 종일 말도 하지 않고 방 안에서 쐐기풀로 옷을 짜기만 했어요.
폐하께서 이상한 여자를 왕비로 맞이했다는 소문이 사실이야?
응, 내가 몰래 엿봤는데 한마디도 하지 않고 방 안에서 틀어박혀 옷만 짜고 있더라.
동굴에서 본 여자를 데려오다니 폐하께서 홀리신 거 아니야?
어쩌면 그 여자 마녀일지도 모르지.
왕비가 된 공주에 대한 소문은 왕국의 하녀들에게까지 퍼졌지만 왕은 왕비가 그저 좋을 뿐이었어요. 혼자서 옷을 지을 수 있도록 방도 마련해 주었고 쐐기풀도 매일 가져다 주었지요. 공주는 그런 왕이 고마울 뿐이었어요. 야심한 밤 공주는 마지막 옷을 짜고 있었을 때쯤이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왕이 가져다 준 쐐기풀이 모두 떨어진 거예요. 마지막 옷을 오늘 안에 완성시키고 싶었던 공주는 궁 밖으로 몰래 나와 교회의 공동묘지로 향했어요. 다행히 이곳에서도 쐐기풀이 자라고 있었어요.
조금만 더 짜면 돼. 이것만 있으면 오늘 안에 오라버니의 저주를 풀 수 있어.
공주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하지만 우연히 이 모습을 지켜보던 이가 있었어요. 그건 바로 공동묘지를 순찰하러 온 대주교였던 거예요. 대주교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아니, 왕을 홀리게 한 마녀의 소문이 진짜였잖아.
동이 트자마자 대주교는 이 사실을 왕에게 알렸어요.
폐하, 어제 왕비께서 무덤에서 풀을 뜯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마녀에게 홀리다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시끄럽다. 내 왕비가 그 무덤에 풀 좀 뜯은 것이 무슨 대수냐. 하지만 왕은 대주교의 설득은 들은 채도 하지 않았어요. 대주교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아주 단단히 홀리셨군 그래.
대주교는 마녀가 왕에게 요술을 부렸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왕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왕비를 화형장으로 보내 불태워버리기로 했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왕은 대주교에게 화를 냈어요. 이게 무슨 짓이냐? 나와 상의도 하지 않고 왕비를 죽이겠다니 어서 멈추지 못할까? 대주교는 혀를 끌끌 차며 말했어요.
폐하, 폐하께서 마녀한테 홀려 제정신이 아니라는 소문이 이미 온 왕국에 퍼졌습니다. 이건 폐하를 지키기 위한 일입니다. 마녀는 불태워 죽여야 하지요.
왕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공주의 죽음에 찬성했어요. 때문에 왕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감옥에 갇혀있는 공주를 위해 몰래 쐐기풀을 가져다 줄 뿐이었지요. 왕비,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 미안하오. 공주는 대답 대신 슬픈 눈으로 왕을 바라보았어요. 이윽고 왕을 홀린 마녀의 화형식이 열릴 시간이 되었어요. 공주는 화형장으로 가기 위해 수레에 올라탔어요. 수레에서도 공주는 쐐기풀로 옷을 짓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공주가 탄 수레에 돌을 던지며 외쳤어요.
죽어라!
왕을 홀리게 하다니 사악한 것!
마녀를 불태워버려!
공주는 굴하지 않고 옷을 짜기 시작했어요. 조금만 더 있으면 마지막 옷이 완성되거든요. 왕자들은 못 본 지 오래되었고 불타 죽기 전까지 옷을 완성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지만 공주는 침착하게 옷을 짜기만 했어요. 하지만 옷을 다 짜기도 전에 공주를 실은 수레는 화형장에 도착했어요. 수레 안에서도 옷을 짓다니 독하구나. 옷과 함께 불타며 후회해라! 기사는 공주를 끌어내며 말했어요. 하지만 쐐기풀로 만든 옷은 여전히 손에 놓지 않았어요. 기사가 옷과 쐐기풀을 빼앗아 들려 하자 어디선가 소리가 들려왔어요.
공주를 찾아다니고 있던 백조들이었어요. 백조들은 기사에게 달려들어 부리로 공격했어요. 이 모습을 보던 대주교가 화를 내며 백조들에게 돌을 던졌어요.
띵! 웬 백조들이람? 싹 꺼지지 못할까?
백조들은 돌을 맞으며 공주가 다치지 않게 감싸 보호해 주었어요. 그 사이 공주는 마침내 마지막 옷을 완성시켰어요.
오라버니, 받으세요.
공주는 열한 벌의 옷을 하늘 위로 던졌어요. 백조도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그리고 공주가 던진 옷으로 몸을 집어넣었지요. 사람들은 이 광경에 놀랐어요.
에그머니나, 저게 무슨 일이람?
아니, 마녀가 무슨 요술을 또 부리고 있는 건가?
쐐기풀로 된 옷을 입은 백조들은 하나둘 사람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대주교도 너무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지요.
이, 이게 무슨...
사람으로 돌아온 왕자들은 대주교 앞에 섰어요. 공주의 화형을 멈춰주십시오. 진짜 마녀는 따로 있습니다. 백조들은 이제까지 있었던 일에 대해 설명했고 다행히 공주는 풀려나게 되었어요.
이거 놔라! 나는 잘못한 게 없다!
대신 요술을 부려 자식들을 동물로 만들고 궁 밖으로 쫓아냈던 새어머니는 벌을 받게 되었답니다. 공주야, 우리는 돌아가마.
네, 언젠가 다시 만나요.
사람으로 돌아오게 된 왕자들은 다시 왕국으로 돌아갔고 공주는 이웃나라에 남아 왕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